우크라이나 전쟁이 격렬해지던 지난 오월 러시아는 폴란드 북쪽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역외 영토 칼리닌그라드에서 핵 공격 모의 훈련을 벌였습니다. 또 지난 팔월 폴란드 동쪽에 있는 친러시아 국가 벨라루스는 러시아로부터 이전받은 핵무기를 자국의 전투기에 장착해서 서방에 대응하겠다고 밝힌 바도 있습니다. 블라디미르 푸틴의 핵 위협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 접경 국가인 폴란드의 안제이 두다 대통령이 미국에 핵무기를 공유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. 두다 대통령은 폴란드 주간지하고 가진 인터뷰에서 우리에겐 핵무기가 없지만 핵 공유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잠재적인 기회는 항상 있다라고 말하면서 미국이 핵 공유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는지에 대해 미국과 이야기했다고 밝혔습니다. 두다 대통령의 이번 발언은 폴란드 내에서 러시아의 핵 위협에 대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가운데 나왔습니다. 다만 백악관 관계자는 폴란드의 이 같은 요청을 알지 못한다고 부정하고 있습니다. 나토 회원국 서른두 개 나라, 즉 스웨덴과 핀란드는 현재 가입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만 이 두 나라를 포함하여 서른두 개 나라 중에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는 미국, 영국, 프랑스 등 세 나라뿐입니다. 독일, 이탈리아, 네덜란드, 벨기에 그리고 튀르키예 등 다섯 개 나라는 미국의 핵무기 공유에 따른 핵 억지 전략에 따라 전술핵을 백여 기 배치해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 국가들이 핵무기를 사용하려면 미국은 물론 나토 회원국의 만장일치 결정이 필요하지요. 그러고 나서 배치 국가의 공군이 투하를 하게 됩니다. 폴란드도 이 대열에 합류하겠다는 것인데 실제로 배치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. 그런데 미국 핵무기를 폴란드로 옮기는 것은 핵 확산 금지 조약, 즉 엔피티와 냉전 종식 후인 천구백구십칠 년 나토 러시아 기본협정을 위반한 것일 수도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세계는 핵 위협이 고조되고 있습니다.